아니, 뽀니 사올 것도 아니면서 대체 왜 맨날
뽀니를, 뽀니를 사올 수가 없지. 심지어 뽀니가 판매용도인지 아닌지조차도 모르지, 우린.
목장의 모든 것은 판매요.
아, 아니야. 뽀니 키울 수가 없잖아.
왜?
그래도 예쁘니까 보고 오는 거지. 애기가 저기다. 애기랑 헤어졌어, 왜? 애기가 저기 있네. 오이! 나빠. 안녕. 안녕, 애기야. 안녕, 애기야. 일로 와봐. 옳지. 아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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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안녕. 애기. 어? 너무 예쁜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얘? 더 예뻐졌네? 더 예뻐진 것 같아. 안녕. 아, 당근 안 가져왔다. 당근 가져와야겠다. 안녕, 애기. 나 기억나? 나 기억나? 이렇게 큰 망아지들이랑 같이 있어도 괜찮아? 어? 쟤네 너보다 더 애기일 수도 있겠다. 근데 쟤네 너보다 너무 큰데? 괜찮은가? 얘들아, 난 애기를 보러 왔어. 미안하지만. 근데 너희 때문에 애기가 저 뒤에 저러고 있잖아. 이것 봐. 여기. 얘들아, 이제 우리 볼 만큼 봤으면 가줘. 난 애기랑 놀고 싶어. <laughs> 애기야. <laughs> 어, 너무 위험하다. 네가 여기 있기가. 아이고. <laughs> 아이, 예뻐라. 얘가 이름이 뭐라고 하셨지?
만세.
만세? 어, 이름이 참 귀엽네. 만세. 만세야.
다른 애들 시리즈가 대한이, 민국이 그런 거.
아하, 아하하하. 그렇게, 그럴 수 있겠네. 만세. 아, 너무 귀여운 이름이구만.
얘들아, 이젠 가. 저쪽으로 가줘.
얘가 촉망받는 아이랍니다.
얘 너무 예뻐.
응, 응.
얘, 얘, 얘가 그래?
얘.
왜? 얘 성격이 좋아서? 얘 성격 진짜 좋아.
칼칼하고 잘 뛰고.
그래? 칼칼? 난 칼칼한 건 좀. 너 칼칼해? 솔직히 말해봐. <laughs> 아이, 착해라. 아이, 착해라. 칼칼한 아이는 델피니 하나로 충분하단 생각은 안 해? 얘는 양말이 예쁘네, 쟤는.
얘는 누군데 벌써 하얘졌네.
만세야, 내가 이거 가져왔어. 그렇지, 긴가민가 해? 긴가민가 해? 그 여기 놔둘게. 나중에 생각 바뀌면 먹어. <laughs> 너도 약간 델피니과구나. 여기 똑같은 거인데 꼭 통에 있는 거 먹고 싶어하는 애들이 있어. 먹을만하지? 왜, 왜? 왜, 왜, 왜? 자, 옳지. 맛있어? 애들아 잘 먹네. 어? 만세, 만세 왔다, 만세 왔다. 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너희 때문에, 아유, 참. 너도 먹어, 그러면. 이 먹는 건지 모르지, 너희 아직. 이거 맛있는 건데. 이거 먹는 건지 모르지. 에이그. 자, 엄마 먹어. 잡수세요. 옳지. 잡수세요, 많이. 옳지. 옳지. 이런 애들을 조심해야 돼. 이런 애들이 입을 손으로 쓰는 애들이. 너 이렇게 입을 손으로 쓰면 안 돼.
어, 맞아.
어, 만세 왔다. 안녕, 왔어요. 왔어요. 우리 만세 왔어요. 어, 너 이렇게 있어도 될까? 너무 둘러싸이는 거가, 어머머머, 쟤 무는 거 봐. <laughs>
어때요?
아니, 이게 그루밍을 해주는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네.
나가고 싶은가?
워워워워워. 안 돼, 안 돼, 근데. 나갈 수가 없어. 옳지, 옳지. 만세 뒤로 가.
<laughs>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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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얘들아, 이게 사이즈가 차이 나는데 이렇게 너무 대등하게 그러면 안 되지요. 안 그럽니까? 어떻게 생각해? 예쁘긴 하다, 진짜 다들. 너는 자꾸 입을 손으로 쓰지 마시고요. <laughs> 너 조만간 문 열겠다, 너 그러다. 그치? 이건 좀 위험하다. 여기 눈 찌우면 안 되겠다. 알았죠, 흰둥이. 이렇게 목 빼고 있다가 놀래면 다치잖아. 얘가 처음부터 막 왔던 것 같아. 어. 너무 친밀해. 이게 얼굴도 너무 예뻐. 아이, 예뻐라. 너 잘 커라. 어? 성격도 좋고. 잘 커서 잘 달리면은 사랑 많이 받을 거야. 어? 누구 자식인지 모르겠으나. <laughs> 눈, 눈빛이 너무. 눈빛 봐. <laughs> 눈빛 봐, 눈빛. 얘들 진짜 너무 착하다. 어쩌냐? 이렇게 착해서 너 경주마 달릴 수 있겠어? 어? 경주마로 달릴 수 있겠어? 이렇게 착해서? 어? 어떡할래, 너 이제. 착해도 잘 달리지, 그치? 착한 말도 잘 달릴 수 있지. 걱정하지 마, 그래. 걱정하지 마. 나 잘 달려. 그래. 알았어? <laughs> 얘 보고 있어? 야, 너무 착하네, 이거 봐. 아, 이런 애 처음 봐. 나 귀도 만져도 돼? 어, 어, 귀는 좀 싫어. 알았어. 알았어. 어, 코는? 어, 코는 괜찮네. <laughs> 이, 현서야, 이것 봐. 와, 이, 뭐야, 내 얼굴은 나오면 안 되겠구만. 이게 뭐야. 너무 좀 그러네. 너만, 너만 나와야겠다, 이렇게? <laughs> 다음에 또 보자. 알았지? 이 큰, 큰 애기들이랑 잘 지내. 차이지 말고. 만세하는 거 보니까 잘 다니네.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네. 또 봅시다. 알았어요? <laughs> 우리 최고의 뽀니. 제주도 최고의 뽀니. 응? 하지만 우린 쉬 헤어지지 않지. 왜냐? 자주 못 만나니까. <laughs> 뽀뽀. 이, 이뻐. 이뻐. 진짜 갈게, 이제.